위대한 이슈 촬영하는데 위대한 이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열등이들이 하는 짓거리를 다 묻는 거야. 나라를 망하게 하려는 짓거리들. 통계 조작 죽여야 돼. 사형이야, 사형. 법을 고쳐. 통계 조작 이딴 거 하는 거는 사형을 해야 돼. 왜? 집단으로 죽이는 행위거든. 살인자는 한 명을 죽여. 근데 통계 조작을 해서 잘못된 통계로 나라의 정책을 거기에 기반으로 해서 수립하게 만들면 우리나라를 집단으로 사지로 몰고 간 거지. 능지처참. 그냥 사형도 아니야. 능지처참. 죽여야 되는 것이요. 다시는 못하게 해야 돼. 엄단에 처해 다시는 못해. 집값 뛰는 거, 어, 그거 조사하는데 서울 집값을 누락시키고 다른 데 거를 조사했대. 그거 정상적이야? <laughs> 아니, 집값이 어디가 주로 뛰고 어디 집값이 지표야? 사람들이 다 서울 가서 살려고 하냐. 서울 집값이 항상 문제지. 다른 집값이 문제야? 근데 그거 표본조사에서 서울을 빼면 그걸 실수로 그럴 수가 있나? 만약에 실수로 그랬거나 아무 의도 없이 그랬다면 등신인 거고. 등신도 보통 등신이 아니야. 저기 광화문에 가서 한 천 번 정도 나 등신입니다. 여기 걸고 소리 지르고 있어야 돼. 아니면 완전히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다고밖에 못 보지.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사람은 능지처참형이야. 살인마보다 더해. 자기가 지금 하는 건 살짝 통계 조작이고 남을 죽이는 건 음, 진짜 살인이니까 그게 나쁘다고 얼핏 느껴지지. 근데 그 결과를 봐. 살인은 한 사람이 죽지만 이 결과는 그때 집값 때문에 폭등해서 손해보고 그것 때문에 자살한 사람 분명히 있을 거라고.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피해를 보고 국가 정책이 거기에 기반됐기 때문에 한동안 고생시키고 어, 굉장히 열악해져서 삶이 힘들어져서 자살하고 이런 사람들 다 그 사람이 책임져야 되는 거야. 자기가 사소하게 움직이는데 그 결과가 어마어마하게 나온다는 거 알아야 돼. 마음을 모르니까 그딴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로스앤젤레스의 날개 나비짓 하나가 베이징의 토네이도를 일으킨다 이거예요. 사소한 자기 마음의 판단이 어마어마한 결과를 가져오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사건에 대해서는 엄히 처벌해야 되는 거야. 그런 조작이나. 그래서 허위 뉴스, 가짜 뉴스도 엄히 처벌해야 된다는 게 그 허위 뉴스, 가짜 뉴스 때문에 사람이 죽어요. 그리고 그걸 믿고 많은 여론이 호도돼서 여러 가지 나라가 혼란 상황에 놓이고 국가가 위험할 수 있고 국가 전복 사태가 일어날 수 있고 쿠데타가 일어날 수 있는 거야. 유혈 폭동이 일어날 수 있고. 그건 그런 허위 가짜 뉴스도 다 엄단에 처해야 돼. 근데 한 행위 자체만 보고 그게 후폭풍을 봐야 되는 거지. 벌을 줄 때는. 후진국도 그래서 그런 통계 조작이나 그런 걸 하지 않아요. 가짜 뉴스 이런 거 어, 의식이 아주 아주 낮은 사람이지. 미국에서도 트럼프 같은 사람이나 선동 조작질, 어, 허위 뉴스. 그때 미국이 이미 트럼프가 대통령 되고 나서 한참 몇십 년 후퇴했을 거야. 보기에 경제가 화랑이었다고 좋다고. 돼지 새끼요? 밥만 먹으면 살아? 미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트럼프 이후로 전 세계가 오바마 때와 전혀 다르지. 그 지위가 수치 떨고 그냥 약육강식으로 돈만 아는 그게 강대국이야?
수치스러운 나라로 전락한 거야. 근데 그 사람의 의식 자체가 이런 거지. 대통령 되면 무슨 짓을 해서라도 뺏으면 좋다. 돈 뺏고 어? 대통령 뺏고 이러면 좋다. 이런 의식 아니야. 그러니까 선동질해서 백악관에 쳐들어가게 만들고 선거 부정했다 막 이렇게. 총기 난사로 죽은 것도 그거 가짜 뉴스다고 또 그걸 한번 왜곡했대요. 진짜 총기 난사인데 그게 허위 뉴스라고 조작했다고. 이게 미국도 심각한 거야. 이게 얼마나 무서운 영향을 끼치는 건지를 모르는 거야. 대가리에 똥만 차갖고. 일국의 대통령이란 자가 트럼프. 그런 대통령을 뽑은 미국인도 이제 더 이상 선진 시민이 아니야. 그냥 돈만 주면 좋다고 찍는 거지. 참 문제예요. 마음을 모르니까 어떤 게 중요한 거고 어떤 행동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고 내가 어떤 인간인지 내가 우리나라를 얼마나 사지를 끌고 가고 내가 우리 사회와 우리나라에 뭘 주는지를 모르는 거야. 정신을 안 차리는 거야. 그래서 저렇게 허위 가짜 뉴스를 뿌리고 선동질하는 사람이 국회의원 자리에 벗어지고 기부받고 돈을 엄청 벌고 있고. 그래, 돈 벌고 배 터져 죽어. 돈 많이 받고. 그 돈이 어떤 돈인지 곧 알게 될 거야. 독약이야. 마음으로 보거든 나는. 현실에선 돈이겠지. 근데 안 먹어야 될 돈은 독약이거든. 마음 세상에서. 그 독은 온몸에 퍼져. 그 독 때문에 죽어. 참 그게 무서운 거죠. 그냥 나는 착각했을 뿐이야. 나는 이렇게 했을 뿐이야. 이러지. 통계조작, 아니 그 표본을 뺐을 뿐이야. 그 후폭풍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고. 언론도 똑같아. 그 주둥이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야지. 우리는 자유야. 언론의 자유. 혀를 뽑아버려. 자기가 헛소리를 해서 누군가 국민이 죽고 나라가 다치고 그러면 그런 언론사는 없애버려야 돼. 왜 말해야 되는데. 태어날 때부터 뭘 갖고 태어나서 남을 피해보게 하고 나라를 망하게 하는 권리를 갖고 있습니까? 외신들이 또 다 편들어준대. 그 외신이 그래서 미국은 저지랄이야? 어? 그래서 미국은 뉴스에 나오고 거기도 난리가 났더만. 가짜 조작으로 사회 전체가 흔들리고. 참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자빠졌고 어리석음에 빠져갖고 큰일 나요. 나라가 위험해. 정신을 차려. 열등이가 등신짓하는 열등이를 안 보면. 무조건 사실에 기반해야 돼. 마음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범죄! 거짓말, 허위뉴스, 가짜, 내 마음에 정직하지 않은 거. 마음에 정직하지 않으면 거짓말하게 돼. 의도치 않아도. 현실에 딱 기반둬야 돼. 현실의 아픔을 느끼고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마음, 행위, 말, 허위, 가짜뉴스, 알고 있든 모르고 있든 거짓은 전부 다 가장 무서운 범죄야. 그 범죄의 대가는 벌인데 그 벌은 고통이란 벌을 받아. 자기 인생이 고통받거나 그런 사람들을 위정자로 뽑으면 나라 국민 전체가 벌을 받아. 고통이란 벌을. 페루처럼 그렇게 약소국가가 돼서 베네수엘라처럼 어, 그렇게 하층 국가로 전락해서 후진국이 돼서 국민이 고통받아. 의식을 개혁해야 돼. 정신을 차려야 돼. 정신을.
세상에 그래 국가 위정자들이 그걸 통계 조작을 해서 혹시 착각할까 무서워서 몇 번을 점검을 하고 현실을 직시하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현실에 눈을 감어? 죽여야 돼! 그럼 위정자는 다. 현실에 눈을 감으면 누굴 죽이려? 국민을 죽여! 의식을 개혁해야 돼. 의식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고. 엄벌에 처해야 돼. 엄벌에. 정신 차리세요. 다 같이 정신 차려야 돼. 나라가 위정자가 이 꼴이니까 우리라도 먼저 정신 차려야 돼. 얼마나 뼈 아파야 되는데. 내가 그런 잘못된 의식을 쓰면 나만 죽는 게 아니야. 내 가족이 죽고 내가 속한 집단이 죽고 우리나라가 죽고 사회가 죽고 맨날 주는 거라고는 열등의 아픔으로 자기 역할 안 해서 남 힘들게 하고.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 우리 모두. 음, 나라를 살려야 돼. 여러분 하는 일은 나라 살리는 거야. 의식 개혁을 안 하면 그딴 식이야. 나 누구 때리지 않았어. 미움 쓰지 않았어. 어, 나 누구 거 안 훔쳤어. 그러면 되는 게 아니야. 의식을 제대로 못 쓸 때 그 후폭풍으로 결과가 미국이란 그 거대한 용이 지금 흔들리잖아. 그런 대통령을 뽑은 대가를 지금 치르게 될 거예요. 지금 치르고 있어 이미 미국은. 절대로 현실에 눈 감으면 안, 안 돼요. 이번 정권도 조금이라도 거짓이나 가식이 있으면 안 돼. 다음 정권에 또 다 밝혀야 돼. 낱낱이. 민노총이 천억대 이상의 회계 부정 저지른 거 다 까야 돼요. 다. 싹 다. 사회 곳곳이 그냥 다 까야 돼. 그것만 해도 그냥 사회 정화가 된 거야. 다 투명해야 돼. 감춰주는 거 있으면 안 돼. 조작하고 허위하면 그거는 징역 몇십 년 때리고 어, 나라 국가 수반이나 위정자가 그랬으면 사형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야 마음이 두려워서 그걸 다 투명하게 보려고 하고 내가 혹시 실수해서 이거가 조작이 아니라 감추는 게 아니라 혹시 이거 내가 누락시켜서 잘못된 거 아니야 하고 몇 번이고 주의해야 돼. 그 정도로 엄중한 문제인 거예요. 의식의 개혁을 해야 돼요. 계속 헤라 엄마는 위대한 이슈에서 떠들 거예요. 조금이라도 덤거나 비리가 있거나 이런 부분 다 들춰야 되고 시의원, 군의원들이 저지르는 비리도 다 까발려야 돼. 다! 다 까발려서 무슨 짓을 하는지. 세비 받아서 그들을 왜 세비를 줘야 되는 것이고 세비 받아서 도대체 어떤 공무에 쓰는지도 다 밝혀야 돼. 그리고 외유성 출장 같은 거 갔는지 안 갔는지 갔으면 그걸 다 공개 사과해야 돼. 그런 사람들은 저 광화문이나 지방의 시의원 구의원은 거기 도 가장 중심지 시에 나와서 석고대죄 국민들 앞에 아주 엄단해야 돼요. 위정자는 조금이라도 부정이 있거나 허위로 뭘 감추고 특히 조작하고 허위사실 유포 엄단해야 됩니다. 바로 그게 의식의 개혁이에요. 투명할 때 의식의 개혁이에요. 정직할 때 의식의 개혁이야. 감추지 않고 내 수치나 허물도 다 깔 때 의식의 개혁이야. 내 거를 다 까고 남의 것도 다 들춰! 그래서 다 투명한 사회가 될 때 진짜 선진국이 되는 거예요. 그때 모든 게 사필 기정으로 사회가 잘 돌아가는 겁니다.